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오늘은 농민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귀농귀촌 농기구 세 가지, 꼭 필요한 필수 농기계 세 가지가 뭔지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은 농기계 값이 워낙 비싸가지고요, 어, 보통 사람들은 농기계 절대 사지 말라고, 그리고 임대 농기계 빌려 쓰라고, 그게 유리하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자주 자주 사용하고 또는 가까이 두고 맨날 써야 되고 그리고 오래 쓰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 중에 몇 개는 필수품이라 해가지고 항상 집안에 갖춰 놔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가까이 놓고 그때그때 사용해야만 하는 그런 농기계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경운기를 첫손에 꼽았지만요, 지금은 조금 농사 짓는 방법이라든가 규모라든가 이런 게 변하면서 경운기는 조금 어, 쓸데없는 것으로 이렇게 좀 빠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관리기와 트랙터 사이에 경운기가 있는데 경운기 하나로 두 개를 맞춰내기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트랙터 따로 있어야 되고 어, 관리기 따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경운기 그 두 가지 있으면 경운기는 사실 필요 없거든요. 자, 지금부터 필수 농기계 알아보겠습니다. 농촌에 꼭 필요한 세 가지가 있다면 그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트랙터입니다. 아, 저희들 집에는 참 오래돼 가지고 우리 농장에 있는 건 한 사십 년 넘었어요. 그리고 이게 유압이 고장 나 가지고 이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거는 제가 떼버렸습니다. 떼가 집사람이 고물값으로 십만 원 받고 팔았고요. 그리고 이 로타베이터는 들리질 않습니다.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 이렇게 체인 블록을 걸어 가지고 필요할 때는 들었다가 다시 앞으로 가서 로타리 할 때는 내려왔다가 이래가지고 작동하는데 문제가 없는데 단지 예, 유압이 작동 안 한다. 트랙터는 귀농귀촌하여 가장 필요한 필수품 중에 필수품입니다. 경운기는 한 사람의 힘이 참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사람이 걸어가 따라다니면서 사람의 손으로 들고 하드는 것은 빠지기도 잘하고요. 발통이 두 개니까. 그리고 틀어보면은 사람 아, 배에 힘이 축축 빠지는 듯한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여러모로 불편합니다. 아, 트랙터는 승용이라서 앉아가 하니까 편안하고 또 작업 효율도 월등하고요. 작업 품질도 정말로 경운기하고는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즘 추세는 트랙터를 농촌 필수품의 첫 번째 자리에 올려놓고 있는 게 그 추세입니다. 에, 왜냐하면 그 로타리만큼 중요한 게 없기 때문입니다. 농촌의 일은 거의 로타리가 최고죠. 그래서 단연 톱이 바로 트랙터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번에 <laughs> 연료 탱크 새로 갈았습니다. 아, 농촌에 꼭 필요한 것들 이 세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두 번째가 바로 이 관리기가 되겠습니다. 이 관리기는 활용도가 정말 다양한데요. 어, 저는 로타리 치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이렇게 골 타는 것도 관리기에 장착하면 됩니다. 요게 골 타는 기계인데 요거는 어, 농업기술센터에서 빌린 건데 실제로 어, 자기가 집에서 이런 거를 어, 마련해 가지고 어, 골 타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지금 발통이 두 개짜리잖아요. 또 어떤 데 가면 이 마늘 같은 밭에 이래 비가 오고 할 때는 골을 깊게 타야 되잖아요. 그때는 이제 이렇게 한 발짜리, 외발짜리 이 노, 저거를 관리를 이용해 가지고 흙을 양쪽으로 펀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비 올 때 도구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하면 잡초가 훨씬 덜 난다고 하더라고요. 잡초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이건 저 발통이 한 발 말고 두 발 같은 경우는 여기 못 올라옵니다. 그렇게 되면 옆에 비닐을 다 째지고 농작물도 상하게 되는데 이렇게 한 발짜리 이용하니까 잘 되고 있습니다. 예, 농촌에 필요한 세 가지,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꼽으라면은 바로 세 번째는 고압 분무기입니다. 요번에 새로 마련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에어탱크가 달려 있는 건데 요즘 나오는 건 에어탱크도 없고 압력도 조절기가 여기 있고, 그리고 물 풀 때는 어, 요 들면은 저압이라 해가지고 요거는 거의 뭐 물량이 많고 이렇게 되면은 물량이 좀 적고. 고압 분무기는 이번에 새로 마련했는데요. 아, 전에 사용하던 거는 아, 수동이라 가지고 <laughs> 상당히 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요거는 많이 개선된 제품이죠. 특히 중요한 것은요, 혼자서 농약을 치기 위해서 다른 데 보면 뒤에서 줄 들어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마늘밭에는 실제로 줄 들어줘야 되지만 저희같이 이래 뭐 과수원이나 아니면 뭐 이런 데는 줄을 따로 들어주지 않고 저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약을 칩니다. 그래서 혼자 농약을 치기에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겁니다. 그 노즐에서 잠궈버리면 순식간에 압이 뚝 떨어지면 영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모다가 부하가 없이 무부하로 휙 도니까 아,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노즐에서 약을 갖다가 분사하기 시작해 가지고 트는 순간에 분무기가 압력이 딱 들어가면서 모터에 부하가 먹기 시작하는데, 아, 그게 참 좋더라고요. 물론 가격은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렇지만 혼자서 농약을 살포하려고 하면 어쩔 수가 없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것 때문에 삼십만 원이 넘는 고압 분무기를 교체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바꾸기 전에는 수동 분무기였거든요. 그때는 압력을 삼십 정도 놓으면 제 정상적인 작업이 됩니다. 농약 살포 작업이. 그런데 삼십 정도 놓고 작업을 하다가 뭐 이동하거나 안 그러면 다른 이유로 줄을 당기거나 뭐 이런 이유로 해가지고 어, 노즐을 잠가 버리잖아요. 그럼 갑자기 막 수압이 육십 가까이 올라가면서 모터가 터질 듯이 낄낄거리더라고요. 아유, 난 모터에 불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대로 일을 못했습니다. 뛰어다니는데 무릎도 안 좋다 뛰어다니거든요.
그리고 장가 놨을 때 삼십으로 압력을 조절하잖아요. 그러면은 작업을 하려고 노즐을 이걸 열게 되면 압력이 십 정도로 뚝 떨어지면서 작업이 불가능한 그런 정도였어요. 그래서 고압 분무기를 바꿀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가 됐습니다. 오늘은 귀농귀촌 필수 농기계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